청렴전도사 한상철입니다. 이해충돌방지법 Q&A입니다. 하위 직급자인 이해충돌방지담당관이 소속기관장의 사적이해관계 신고 관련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기 어렵다고 보는데 어떤 보완책이 있는지요? 이에 대한 답변입니다. 이해충돌방지법은 제도 이행력을 담보하기 위해 이해충돌방지담당관이 기관장의 위반 행위를 발견한 경우에는 법원이나 수사기관에 그 사실을 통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청탁금지법 제20조에서도 청탁방지담당관이 소속기관장의 위반 행위를 발견한 경우 법원 또는 수사기관에 그 사실을 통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